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 칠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 나올 것 같아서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뭐 비하인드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네, 뉴스만 보죠. 일단은 시련의 탑 나오고 구십사 레벨? 벌써 나온다고? 달성 보상 및 혜택 구간별 특별 보상, 뭐 다양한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전혀 다양하진 않은 것 같은데, 아니 번개형 벌써 구십사 렙 돼 가시나? <laughs> 대박. 아, 보겠습니다. 일단은 시련의 탑이 나옵니다. 근데 이번에 뭐 하드 모드가 추가된다고 하는데, 어, 다가오는 한계를 넘어 용사님의 실력을 증명하, 증명할 기회라고 했고, 하드 모드가 추가된 시련의 탑이 찾아왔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네요. 어, 일단 용사님의 한계를 시험하는 몬스터를 모두 처치하고 각종 보상을 획득해 보세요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일단은 아, 노멀 모드도 기본 일 회 추가 구매 일 회가 되고, 하드 모드도 기본 일 회 추가 구매 일 회인데 노멀 플레이와 상관없이 어, 플레이 횟수를 제공한다. 아, 그니까 시탑을 두 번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네요. 아, 이거는 좀 괜찮네. 원래 이제 이거 못하고 얘만 골라서 또 할 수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일단 이것도 나와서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스피드 모드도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 뭐 전용 보상으로 이거는 시련의 증표고, 얘 같은 경우에는 혹독한 시련의 증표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시련의 탑 노멀 모드와 하드 모드는 개별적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랭킹도 구분되어서 기록이 되고요. 업데이트 이후에 시련의 탑 유아이에서 계정 내에 시련의 탑 전 시즌 최고 기록도 확인할 수가 있도록 개선이 된다. 뭐 이건 이제 아마 캐릭을 좀 구매하셨던 분들은 어디를 가야 될지 좀 아리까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좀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탑 도전하는 용사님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일 일 퀘스트도 진행이 되는데, 도전만 하면 지원 상자 주고요. 어, 이걸 다 주는 것 같은데, 드다 이십 개, 진주 여섯 개, 전강 두 개, 방강 두 개, 그 다음에 성장 물약 두 개인데 이벤트가 아니고 각인으로 주는 거라서 어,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이벤트로 주면 괜히 인벤토리만 차지해가지고 좀 짜증났었는데 괜찮게 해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탑 증표를 가지고 뭐 신비팩이나 희귀카드 상자나 뭐 청사 낚싯대, 룬이나 퓨엘, 뭐 액세서리 이런 것들 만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혹독한 시련 증표는 확실히 하드 모드라서 뭐 삼룬이나 성수 대짜리, 빛각상, 알충석, 그 다음에 뭐 드래곤의 비약, 뭐 이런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좀 추가적으로 만들 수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기간제 컬렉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 시련의 탑 깨면은 박을 수 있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증표 개수 확인하시고 기간제 박으실 분들은 네, 박아서 활용을 좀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사 레벨 달성 보상 혜택 및 구간별 특별 보상 추가라고 나와 있는데, 야, 아니 구십사 레벨이 벌써 나와요? 나 지금 구십이 레벨 달리고 있는데 실화인가? 뭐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업적 보상 해가지고 파멸의 상자 각인을 통해서 글루딘의 인장을 재료로 해가지고 신화 등급 신규 반지인 글루딘의 저주가 아니라 환희. 와, 뭐야, 겁나 이쁘네 반지. <laughs> 얘 뭐냐 이거. 인장으로 글루딘 저주랑 해가지고 제작을 하는 거고, 아, 강화 수치는 그대로 다행히 계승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글루딘의 저주 각인으로 뭐 축구, 아, 그냥 축복받은 거랑 안축이랑 대체 가능하다 나와 있는 거네. 어, 그 다음에 이제 공통적인 옵션은 물방 칠에 내성 십에 죽음 칠에 상태 이상 적중 증폭 오 퍼센트? <laughs> 야, 이제 별의별 걸 다 증폭을 시키고 앉아있네요. 그러니까 기존의 신화반지 옵션이 물방이 오인데 그 기본 물방을 두 개 올린 거죠. 내성 같은 경우에도 기본이 칠 퍼센트였는데 삼 퍼센트가 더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별 전용 옵션으로 해서 스적 십오 퍼센트나 스펠 칠 올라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글루딘의 신속이라는 거는 착용 시에 일정 주기로 발동이 되는 건데 뭐 랜덤인가봐? 이속이 오십 퍼센트 증가되는 거랑 충돌 무시 이동. 와, 죽인다 반지. 그 다음에 이제 달성 혜택으로 파멸의 가호를 제작을 할 수가 있고, 겁나 멋있네. 와, 이거 뭐 터지는 거 봐라. <laughs> 장난 아니다. 어, 이거 멋들어지는 아름다운 아이템이네요. 갖고 싶은데 구십사 레벨은 아마 몇 년 뒤에 되려나? 한 육 년 걸리려나? 어, 사십 되기 전에 찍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파멸의 가호는 삼 단 가호랑 은총두루마리를 합쳐가지고 제작을 하는 거고, 파멸자 호칭 획득, 그 다음에 아이템 보유하면은 리덕 여덟 개, 사용하면 또 여덟 개, 명코 들어가고, 파멸자 호칭은 리덕 다섯 개를 올려주는 녀석이네요. 그리고 이제 경험치 구간별 특별보상 해가지고, 어, 구십사 레벨 경험치 특정 구간마다 영웅 등급 카드 삼 종을 주고, 신화증표 쓰리, 야, 드디어 이를 넘어서 쓰리가 나오네요. 뭐 컬렉 리스트 한번 보면, 어, 근회피, 원회피, 근댐 감소, 원댐 감소, 마댐 감소, 몹댐 감소, 피브이피 댐 감소, 데미지 증가. 야, 증표도 좀 많이 들어가는 모습인데, 뭐 어찌됐든 이거는 진짜로 완전 먼 나라 얘기죠. 와, 하여간 대박은 대박이다. 구십사 레벨 조만간에 뭐 축하 어쩌고 하면 동상도 쓰고 막 하겠네. 그 다음 메티스 코피였습니다. 비하인드 대공개. 이거는 뭐 전혀 궁금하지가 않아서 뭐 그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소수 인원 데리고 했었는데, 제가 다른 분 얘기 들어보니까 나중에는 한 백 명에서 이백 명 모아놓고 한번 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메티스가 준비한 이벤트도 있어? 이거 좀 이따 보, 지금 볼까? 이벤트가 뭔데? 뭐 요런 식으로 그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거예요. 어. 메티스를 찾아라 이벤트라는 게 있군요. 아래 그림에 메티스 몇 명이냐? 아, <laughs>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이네.
좌우 반전 이미지도 포함 다섯 개 맞잖아. 다섯 명. 오 번이네요. 그죠? 그냥 댓글로 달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요거 그냥 댓글 오라고 달면 될 것 같아요. 어, 끝났고요. <laughs> 되게 소소한 이벤트네. 그 다음에 제헌절 기념 특별 푸시 나온다고 합니다. 칠월 십칠일 날 주는 거고요. 어, 호칭을 활성화할 수가 있고, 어, 피 이백에 어, 경험치가 오 퍼센트네? 몸리더 하나 요렇게 또 지급을 해주는 친구가 나와 있습니다. 어, 금요일날 주는, 어, 목요일이구나. 어, 목요일날 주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 점검 이후에 변신 쿠폰도 이제 사용이 가능한데, 어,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내일 제가 낮 방송을 할 수 있으면 낮에 한번 오픈을 해볼 예정이니까 같이 까실 분들은 방송 오셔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네, 스스로 까실 분들은 파이팅 하시고, 아직 이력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도 이력 기간이기 때문에 챙겨서 한번 이력 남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에도 이전이 나오죠. 혈맹 서버 이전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캐릭터 서버 이전은 십팔일 십팔 시부터 십구일 이십삼 시까지 진행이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에피소드 특별 제작 이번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성령 수집증표랑 벨라랑 뭐 유니크 스킬 똑같이 만드는 거 나와 있고요. 삼 주차 한정 제작으로는 뭐 육짜리 성장 반지 만드는 거 있고, 뭐 드다 만드는 거 있는데, 이거 뭐 보호 강화인가? 이거 또 나오나 보네. 축복받은 스내퍼의 성장 반지. 이거 그 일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그 친구면은 네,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네, 건강에 좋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그것도 나오네요. 합성 포인트 주문서 만드는 거하고 각성도 조각으로 이제 각종 코인들 제작하는 거 나와 있다. 이게 만약에 확정 제작이면은 좀 할만할 것 같은데, 예, 뭐 십 퍼센트든 확률이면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어, 주말 특별 제작으로는 월드 제작 제한이라고 해서 뭐 픽업팩이랑 대성공을 하면은 영웅 선택 상자 주는 거, 뭐 줄줄이 땅콩처럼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레거시 월드에서는 이제 선택 상자를 따로 좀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거도 나오네. 에카 성물 선택 상자. 어, 언제 나오나 했더니 드디어 선택 상자로 지급을 해주는군요. 아마 저렴하진 않을 겁니다. 좀 비쌀 거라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리부트 월드는 변신 픽업팩 선택 상자 또 만들 수가 있고, 어, 신규 상품으로 개랭 지원 상자에서 뭐 증표 가지고 스킬북이나 영웅 변신 먹는 친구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신비팩을 주는 거라 가성비는 그닥 많이 좋지는 않지만 팔만 팔천 원에 영변 하나, 뭐 혹은 영웅 스킬 하나 이런 것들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성장반지 특별 패키지를 갑자기 왜 파는 거지?
<laughs> 뭐지? 청사반지를 갑자기 또 파네요? 어, 성장반지 상자 열 개랑 청사반지 상자 열 개랑 빛나는 장비 보호 주문서 백오십 개인데 이거 아마 또 사천 다이아 주고 팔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여튼 뭐 그렇게 보이는 친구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확정적으로 주는 친구인 것 같은데 천이백 다이아로 열한 개 파는 거겠죠. 그리고 최상급 재화 보급 상자라고 해가지고 개돼지팩 네 개랑 종합코인 상자 다섯 개 지급을 해주는 친구도 등장을 했고, 벨라의 보급 상자 해가지고 뭐 신비팩 총 세 개랑 퓨엘 열 개, 코인 다섯 개, 컬렉 조각 여덟 개 주는 거 나와 있고요. 이건 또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얘네들 이게 맞나? <laughs> 우와, 아니 크라켄 픽업 상급 변신 뽑기팩을 판다고? 와, 대박이다 이거. 아니 지난번에 이제 뭐 변코로 만드는 거는 아 그래 그러려니 했는데, 아니 크라켄은 좀 너무 간 거 아닌가? 도구리는 야 이게 뭐지? 이게 저번에 육백 다이아인가로 나왔으니까 이만 사천 다이아로 크라켄 확정 판매한다는 얘긴데, 아니 크라켄 <laughs> 이 미친 새끼들, 와 정 떨어질라 그러네. 일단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뭐 옵션 보면 근추댐, 리덕, 뭐 피팔십 요렇게 나오는 건데, 얘네들 이런 식이면 이거 계속 팔 것 같거든요? 이만 사천 다이아로 뽑기팩 팔면서, 야 진짜 이거를 계속 이런 식으로 만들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 하여간 진짜 비엠 연구 하나는 기가 막히네요. 네, 거의 정신 나간 놈들입니다. 야 그리고 진짜 이거는 멋있다. <laughs> 어쨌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 소식을 봤는데 그냥 업데이트는 별게 없어요. 어, 시탑이 일반 모드, 하드 모드 각각 플레이가 된다라는 거랑 뭐 구십사 레벨은 뭐 먼 나라 얘기니까 집어치우고, 내일 패키지가 기가 막힌 게 나온다라는 거. 야 근데 이거는 좀 구매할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네. 뭐 지난번에 거대 드레이크나 로즈마리 창은 코인 제작으로 뭐 어찌저찌 했다고 하면 이거는 진짜 보탐으로밖에 안 나오는 친구라서 선 넘긴 하네요. <laughs> 야 진짜 미쳤다 이거. 자 어쨌든 뭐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요. 네, 오늘 뉴스 여기에서 보는 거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